해가 뜨고 지는 일상 가운데 무심코 지나치게 되는 삶의 빛나는 순간들. 때로는 너무도 당연해서 평범한 일상의 행복과 감사함을 잊게 되는데요. 그러나 이 아름다운 순간을 그 누구보다 절실히 마음에 담고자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굽이굽이 넘던 인생길, 마주치게 된 앞이 보이지 않는 절망의 순간. 어두운 현실 속에서도 희망을 찾기 위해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어 꿈을 그려가는 백창선 씨를 만나봅니다. 지난 시간 어르신들을 위한 일일 봉사 콘서트를 열었던 창선 씨.
희망을 갖게 하는 비둘기 같은 느낌?
재능 나눔 기회가 생겨 보람을 느꼈는데요.
한번 안아봐야 되겠다.
그런 그의 사진 작품을 통해 뜻밖의 얘기를 듣게 되는데,
제가 얼마 전에 이 당뇨로 인해서 시력 장애자가 됐습니다.
네네. 네네. 예?
시력 장애자.
한 집안의 가장으로 누구보다 열심히 살아왔던 창선 씨. 그러나 물려받은 당뇨성 질환은 그의 눈까지 멀게 했고 그가 쌓아온 삶이 휘청이기 시작했는데요. 점차 희미해져가는 세상에서 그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는 것만 같았습니다. 물론 저는 뭐 가늠도 못하겠습니다만은 선천적으로 안 보이셨던 분들에 비해 마음이 조금 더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왜냐하면 좌절감이나 절망감이 더 컸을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아, 그럼요.
네.
처음에 이게 눈이 안 보이기 시작한 게 한 5년 정도 돼요.
네.
이 죽을 생각도 여러 가지 했었고, 저한테 와가지고 자살하지 말라고 그런 일도 있었어요, 사실은.
네.
근데 그거를 누가 그래야 돼요? 자살하는 용기보다 그 용기 가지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라고. 그래서 그거를 이겨내보고 싶어가지고, 예, 여러 가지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려고 노력을 하고, 그러고 있는 중이에요. 네.
아, 너무 멋지시면 너무 멋지세요.
<laughs> 네.
예. 절망감은 갈수록 커졌고 수차례 했던 극단적 선택. 죽음 끝에 시작한 취미는 바로 사진이었습니다. 수시로 찍은 사진만 이제 무려 1000여 장에 이르죠. 제가 듣기로는 이 좀 도와주시는 분이 원래 계시다고 들었어요. 네.
네, 장애인 등급을 받으시면은 그 65세 이전에 장애인 활동 보조인 서비스를 받으실 수가 있으세요.
아, 활동 보조인.
네, 네네.
네네.
지금 현재는 이제 그 활동 보조인 개인 사정으로 인해 가지고 종료가 됐고 그 다음에 이제 배치가 바로 돼야 되는데 원주권에 이제 대기자가 굉장히 많은 상태라서.
네네. 아니, 그러면 기약이 없는 거잖아요.
네, 저희도 많이 알아봤는데 현재는 계속 기약 없이 기다려야 하는 것밖에 없더라고요.
네네.
네.
아이고. 누군가는 말합니다. 희망은 곁에 있노라고. 망망대해 같은 인생의 바다에서 그의 배는 다시 닻을 올리고 이제 막 속도를 내려하고 있습니다. 오후가 되면 늘 그랬듯 창선 씨는 외출 준비에 나서는데요. 물론 그 과정이 쉽지만은 않습니다. 카메라를 챙겨들고 어딜 가려는 걸까요? 아니, 아버님, 우리 가방 지금 막 챙기시고 뭐 어디 가시려는 거예요?
네. 아, 네. 작품 찍으러 가요. 제 나름대로의 작품 찍으러 가요.
드디어 그러면 지금 출사를 하시러.
네. 가시죠.
네, 가시죠.
<laughs>
네네. 거동이 불편한 창선 씨지만 하루 몇 시간이라도 짬을 내 사진을 찍으러 갑니다.
볼 수 있는 그런 것들을 기억하기 위해서, 머리에 담아놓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카메라 렌즈가 이제 선생님의 눈을 대신하는.
그렇죠.
추억이 담긴 동네 풍경을 찬찬히 프레임 안에 기록하는 창선 씨. 비록 피사체의 모양과 색을 또렷이 볼 순 없지만 이렇게 셔터를 누르는 순간만큼은 마치 흑백의 세상이 빛으로 가득 차는 것만 같은데요. 멀어버린 한쪽 눈과 형체만 간신히 느껴지는 다른 쪽 눈. 어둠 속에서 그의 눈은 빛의 예술을 담아냅니다. 추운 겨울이 지나고 곧 다가올 봄, 단단한 얼음 땅을 뚫고 희망이란 꽃 한 송이를 기다립니다.
네.
오늘 너무 이제 선생님한테 선물만 받은 것 같은데서 제가 좀 이게 보답을 하고자 저희도 깜짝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laughs> 네. 아, 네. 아, 네.
예.
아, 기대가 되는데요. <laughs> 네.
아, 그럼요. 예, 저희 만나면 좋은 친구거든요.
아, 네.
창선 씨의 용기에 감동받아 저도 작은 용기를 내봤습니다.
아, 그런가요?
네.
네.
아, 여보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저희 그 오늘 촬영 그 말씀드린 MBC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지금 통화 괜찮으세요?
네.
저희가 또 여기 지역에서 아주 이게 좋은 일 많이 하시는 그런 분이 계신데 깜짝 또 선물을 <laughs> 이벤트를 준비를 하려고 선생님께도 어떻게 보면 깜짝 선물일 수 있고, 예, 서로를 위한 깜짝 선물이거든요.
네. 아, 네네, 알겠습니다.
평소 창선 씨는 자신이 가진 재능을 이웃과 나누고 싶단 바람을 갖고 있었는데요. 이런 그의 소망을 돕기 위해 제작진이 작은 선물을 준비한 거죠.
네, 올라가시죠.
와.
원주 유일의 하모니카 동호회 대표 겸 한국음악교육협회 남궁송 지부장님입니다. 하모니카 교육과 함께 주기적인 봉사를 이어가고 있는데 이번에 창선 씨 사연을 듣고 흔쾌히 손을 내밀어줬죠.
우리 옆에 나와 계신 백창선 선생님이 또 잘 다루시는 악기가 있어요.
네.
뭔지 알려드릴까요?
네, 네, 궁금하네요.
일단은 이게 또 오디션 같은 느낌이거든요.
아, 네.
제가 백창선 선생님 오늘 네, 한번 우리 그러면
네, 기대됩니다. 네.
떨리는 마음으로 대표님 앞에서 하모니카 연주를 해보이는 창선 씨. 누군가에게 행복을 전할 수 있다는 가슴 벅찬 생각으로 이제 막 세상에 한 발을 내딛고 인생의 장애물을 모두 잊은 듯한 순간, 희망의 여정에 또 다른 길이 열렸습니다.
혼자 연습하셨다 그랬는데 너무 잘하시네요. 너무 잘하시고 또 베이스도 도시고 그다음에 그 음악적인 조화를 잘 이루시고 계시네요.
진짜 잘하시는 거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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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잘하시는데 저 개인적으로 또 드릴 말씀이 있네요.
네.
또. 네.
함께 봉사 다닐 기회를 제공하기로 한 대표님.
음악으로서 좀 위로가 되고 싶다. 요런 거를 갖고 계신데 함께 하실 분을 찾고 계시더라고요, 우리 선생님이.
네, 네. 아, 네, 네. 여기에 딱 어울리시는 선생님이세요. 네, 저희들도 그런 분을 지금 찾고 있고 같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아, 정말요? 아,
건강하셨는데 건강을 잃으셔서 굉장히 슬픈 마음이시잖아요. 근데 이 하모니카를 통해서 치유가 되고 같이 함께 공유하면서 좋은 일에 힘쓰시면은 용기도 있고 또 새해에 더 큰 보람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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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선생님 이제 지금 저희 음악협회 새로 오시면 이제 완전 신입이니까 패기를 보여줘야지.
<laughs> 네.
할 수 있습니다.
아, 네.
딱 해야지.
아, 할 수 있습니다. 예, 도전하겠습니다.
도전하는 거. 아, 너무 좋아요. 백창선 파이팅!
화이팅!
생이란 자신의 상처에서 자신의 버팀목을 꺼내는 것이라 했던가요? 창선 씨는 이제 막 행복을 찾아 여행을 떠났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겨울 벌판 어딘가 단단한 뿌리를 내려 이 봄 활짝 피어내길. 이제 막 시작된 빛나는 그의 여정을 응원합니다.